공무원노조 사이다티비 김태성입니다. 내란범 윤석열 파면 시국대회와 탄핵 집회를 했다는 이유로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위원장과 사무처장을 비롯한 간부 여덟 명이 보수단체의 국가공무원법 위반으로 고발되어 경찰에 출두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미 윤석열은 내란범으로 파면까지 된 마당에 윤석열 탄핵 집회에서 발언했다는 이유로 고발당하고 경찰 조사를 한다는 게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내란을 막기 위해 십이월 삼일 밤 국회 앞으로 달려가고 그 추운 겨울 동안 탄핵 집회에 참가한 국민과 공무원들에게 포상을 해도 시원찮을 판에 고발과 경찰 조사는 너무나 어이가 없습니다. 내란범 윤석열을 풀려나서 버젓이 활보하고 다니면서 경찰 출석 요구에 콧방귀 끼고 조사에 불응하고 있는데 윤석열을 다시 구속시켜서 잡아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공무원이 국가의 잘못된 정책을 비판하고 대통령의 잘못을 가감없이 말할 수 있을 때에야 진정한 민주주의입니다. 아직도 공무원에게 표현의 자유, 정치의 자유가 없으니 공무원이 바른 말 하면 입틀막하고 고발하고 징계하는 거 아닙니까? 응원봉으로 탄생한 이재명 정부는 사회 대개혁의 시작으로 공무원의 정치 자유부터 보장하십시오. 그게 국민을 아우르는 모두의 대통령의 첫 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